레노버 이공이사 IdeaPad 슬림 삼일오 에이비알 팔은 뛰어난 가성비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 AMD 라이젠 오 칠천 시리즈 프로세서와 십육 기가바이트 램이 탑재되어 있어 멀티태스킹이 원활하고 작업 속도가 빠릅니다. 십오 점 육 인치 full HD 디스플레이는 선명한 색감으로 웹서핑이나 작업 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. 또한 약 여덟 시간의 배터리 성능과 빠른 충전 기능으로 이동 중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구매자들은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사무용으로 완벽하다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가성비를 중시하는 소비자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. 레노버 이공이사 아이디어패드 림원 일오 에이엘씨 칠은 강력한 AMD 라이젠 오 오천 시리즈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빠른 연산 능력과 부드러운 멀티태스킹을 제공합니다. 십오 점 육 인치 FHD 아이피에스 패널로 선명한 화면을 즐길 수 있으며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로 초고속 데이터 처리가 가능합니다. 슬림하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고 프리도스로 원하는 운영체제를 자유롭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. 구매자들은 가성비 최고라며 성능에 만족하고 설치 과정에서의 작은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었다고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. 스마트한 업무와 일상을 위해 이 제품을 선택해보세요. 레노버 이공이사 아이디어패드 슬림 삼일오 아이에이유 칠은 가성비 최고의 선택입니다. 십오 점 육 인치 대화면으로 문서 작업과 인터넷 서핑이 편리하며 인텔 십이 세대 코어 아이쓰리와 팔 기가바이트 램 조합으로 빠른 속도를 자랑합니다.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로 넉넉한 저장 공간을 제공해 유튜브 감상도 문제없습니다. 슬림한 디자인과 적당한 무게로 휴대성도 뛰어나며 사무용 및 학습용으로 최적입니다. 사용자들은 가격 대비 성능 good 이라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 노트북으로 스마트한 선택을 해보세요. 레노버 이공이사 아이디어패드 슬림 삼일오 에이비알 팔은 뛰어난 가성비와 성능으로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. 첫째, AMD 라이젠 오 칠사삼공 유 프로세서와 십육 기가바이트 램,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의 조합으로 문서 작업, 영상 시청, 포토샵 등 다양한 작업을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십오 점 육 인치 FHD 화면은 넓고 밝아 몰입감을 제공합니다. 셋째, 깔끔한 디자인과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이 뛰어납니다. 사용자들은 부팅 속도가 빠르고 타이핑감이 우수하다고 극찬하며 이 제품이 기대 이상이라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